이제 뭘 찍지?
스님, 이제 다음 주면은 제일 중요한 9월 9일 중양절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아, 그렇죠. 우리 그 인생에 있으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완성의 숫자를 보면 우리가 9일이거든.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황룡사, 구층탑, 뭐 구층탑 얘기들은 많이 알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구수가 아주 불교에, 그리고 뭐지 그 용도 발톱이 뭐 3조령, 뭐 7조령, 막 발톱도 여러 가지인데, 이 만다라는 뭐냐면 우주의 중심이자 용의 발톱이 9이야.
예.
9조령까지는 여기에 이제 만다라 성전이 지어질 건데, 그 모든 그 완성의 빛이 어디서 오느냐 알고 있을까?
북두칠성.
북두칠성. 이름이 이제 북두칠성 그러면 일곱 별인 줄 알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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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날 반복하는데 보이지 않는 두 개의 그 구멍, 두 개의 별, 그래서 아홉 별을 북두구진 그래.
예.
북두구진. 그래서 그 북두구진의 그 극한 에너지로 이 조상님들도 천도도 그날이 제일 강한 날이지. 우리 지구별 나라의 가장 강한 숫자 음력 9월 9일. 왜 우리가 그 뭐지 그 기독교도 구원의 종교 구 그러잖아. 원을 구한다. 뭐를 구한다 그러잖아. 구.
예.
우리가 뭐든지 그 영가들도 점점점 이렇게 업그레이드, 대극락을 구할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날이 바로 음력 9월 9일. 그리고 지금 다 집집마다 숙제가 많은데 지금까지 보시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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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려고 해왔는데 결국은 그 구수를 여는 날이 북두구진의 그 음력 9월 9일이고, 이번 요번 을사일 2025년 네, 음력 9월 9일은 우리가 서기로 얘기해도 2025 더하면 뭐지? 구수지.
예.
2025년 9일이야.
아, 그러네.
9일, 구수에다가 음력 9월 9일. 그래서 아주 타이밍이 굉장히 그 뭐지 강력하고 자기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절호의 날이죠. 그런 날 진짜로 큰 기도가 필요하고, 우리가 그 그래도 적어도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각 가정에 개인 천도를 해야 돼.
음. 예,
천도제가 기도를 하면서 오늘은 백일 기도 무슨 기도 하잖아? 그러면 그 기도의 회향으로 항상 조상님들께 공양을 올리면서 자손 발복까지 해주는 천도제가 회향이 돼야 되거든.
예,
근데 그거 회향의 어떤 천도 없이 그냥 쭉 가면, 그러니까 농사는 짓는데 수확이 없는 거지.
수학.
그냥 뭐 또 수확 안 하고 뭐 자연 거기에다 맡기는 것도 또 기도지만, 우리가 그 단계를 보면 여법하게 해나가려다 보면 기도의 법수가 9월 9일이 그야말로 우리가 그 금고문을 열 때 옛날에 착착착 이렇게 되고 뭐 아빠 금고문 모르면 잊어버리면 요렇게도 열었다 이렇게 맞추잖아.
예,
그 맞추는데 그 모든 금고문이 열리는 숫자가 9, 9, 9.
예, 그,
그래서 은하철도 999야.
구구,
그래서 요번에 그날은 그런데 지금 스님이 기도비를 10만 원 했어요.
예,
그리고 제일 필요한 거는 또 쌀이, 여러분들이 뭐 절에야 뭐 쌀이야 항상 있지만 그래 뭐야 쌀 공양을 또 다시 해야 돼.
예,
쌀 공양이 왜 한 말 올리면 한 말 인연, 한 가마 올리면 한 가마 인연이라고 하는데 쌀이야말로 생명의 줄을 잇는, 그리고 풀이잖아, 밥풀.
예,
왜 얼굴에 밥풀이 붙었냐 뭐 그런 소리 들어봤지.
예, 예,
그런 것처럼 풀이 붙어야 돼.
예,
우주의 풀, 해피풀. 그걸 해피풀이라 해서 풀을 써서 황금의 밥을 할 거예요.
음,
스님이 그날 치자밥을 하고 해가지고 하는 날이어서 여러분들 요즘은 그냥 기도비만 보내고 잘 못 오시는데 어찌 됐든 그날 그래도 자기 조상님과 자기와 자기 자손들이 좀 한바탕 좀 신나게 살 수 있는 해피풀이 생길 수 있도록 그 기도를 하고, 조금 기도의 힘이 필요한 분들은 그날 좀 절에 보시도 하고 좀 설판도 떡공양, 과일공양, 또 지금 열애사에서는 그 탑불사하고 산신각에 지금 기화를 이어야 되는데 막 비가 오면 스님이 막 잠을 못 자.
예, 음, 음, <laughs> 음,
그냥 그쪽이 막 지금 곰팡이가 슬어가지고 이 뭐지 이 반야의 배를 하나 움직여 가려다 보니까 요즘 막 안팎으로 다 이렇게 우리가 더 힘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동인 스님이 여러분들에게 권선합니다.
예,
지금 요번에 음력 중양절 기도 동참 무조건 그 기회예요. 요번에 하시고, 그 뭐지? 탑불사, 산신각 불사에 마음 내셔서 자기 형편껏 불사를 하세요. 좀 여유 있는 분들은 이럴 때 그래도 아, 스님 저 지붕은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그지? 탑은 제가 좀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행사는 어떻게 하시나요? 좀 이렇게 마음을 좀 대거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님이 지금 이 탑에 이름이 꼭 들어가야 되는 사람들은 스님이 다다음 주에 이 탑 안에 사리탑 봉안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영원히 못 열어요. 그 안에 이름을 넣기 때문에 스님이 여러분들 미리 연락 못 만나시는 분들은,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은 스님이 기도해보고 미리미리 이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불사는 나중에라도 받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중양절이 그야말로 우리 인생 살면서 더군다나 여기 기도 언덕 해피힐이야말로 여기가 불광촌이야. 불광성촌. 빛과 소리가 가득한 부처님의 촌이야. 마을이고, 만다라라 그러면 사실은 하나의 국가거든. 부처님의 이 국가의 지금 기도 언덕 해피힐, Happy Temple을 하나 만들어 가면서 동희 스님 끝없이 지금 정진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염불을 통해 매일 염불을 하면서 기도 축원해 가고 있는데 결국은 믿음이 없으면 그 줄이 연결이 안 돼. 스님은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했는데 척 보면 알아야지. 그지? 여러분들도 자기가 아는 만큼은 보이죠? 근데 금강승들은 뭐냐면 척 보면 알아야 돼. 척 보면 느껴지는 거 있잖아. 척 보면 알고 척 보면 알아서 해야지. <laughs> 그래야 자기 일이 척척 되는 거야. 그러는 거지. 우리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중양절 여러분 스님이 기도 아주 멋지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하는데 참 이 그 모든 게 북두 칠성의 논리이자 그래요. 그래서 오늘부터 어떻게 기도하느냐면 짧은 문구인데 따라해 보세요. 나무 대불광성
나무 대불광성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칠성여래불
칠성여래불
나무 대불광성 석가모니불 칠성여래불 나무 대불광성 석가모니불 칠성여래불 나무 대불광성 석가모니불 칠성여래불 이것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법신불이 노사나불, 석가모니 화신불, 석가모니 부처님의 빛으로 불광성으로 붙어서 옵니다. 그것이 아미타 부처님을 통해서 칠성여래로 전해지면서 대극락을 열었다. 우리 모두 부처가 되고 큰 부자가 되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